요즘 세계는 과거와는 달리, 과거와는 무기의 전쟁, 힘의 전쟁이었지만 요즘 세계는 경제 전쟁입니다. 나라와 나라 간의 갈등으로 이 세계가 복잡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은 무역 전쟁을 하고 있고, 또 한국과 일본은 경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유럽연합과 영국의 브렉시트로 인한 갈등이 있고, 또 이스라엘은 이라크 내에 친이란 군사시설을 또 폭격했습니다. 이유는 이란이 핵폭탄을 만드는 우라늄 농축도를 이렇게 높이기로 결정한 데 따라서 이스라엘이 이라크 내 안에 있는 이란 군시설을 폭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시는 시각은 이렇게 경제전쟁이나 힘의 전쟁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죽고 또 땅을 빼앗기고 이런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바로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사랑이 식어지는 것. 이것이 더 무서운 위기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과거와 비교해 볼 때 사랑이 많이 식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랑이 식어지는 것은 바로 재난의 시작이고 또 이 세상의 종말이 오고 있는 증거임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신 거죠. 저희 친구들 목사들 이렇게 보면 이 경제로 인해서 생각들이 다 다르고 다른데 그 다툼으로 인해서 사랑이 점점 식어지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우리 동서고금을 볼 때 이런 위기가 있을 때 여인들의 지혜가 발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에스더서도 이 나라가 위기에 있을 때 에스더는 여인이죠. 이 여인의 지혜가 민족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공생애를 시작할 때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제자들이 신났죠. 자, 이런 상태로 계속 나가면 우리 예수님께서 로마도 다 물리치고 유대 나라가 해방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런 이제 기분 좋은 생각하고 있을 때 이제 찬물이 꽉 끼얹어지죠. 예수님께서 내가 십자가를 질 것이다. 고난을 받을 것이다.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해서 이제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께 예언하잖아요. 예.
그래서 제자들도 침통하고, 적들은 신났죠. 야, 예수가 기가 살아서 인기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데, 야, 고난받는 된다, 죽는 된다. 적들은 막 신나죠. 그때 한 여인이 300데나리온의 옥합을 깨뜨려서 그걸 주님께 이렇게 드리잖아요. 사람들이 깜짝 놀라죠. 주님께서 그 여인을 칭찬을 많이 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 위기 속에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 여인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를 생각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그것은 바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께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그 여인을 칭찬했죠. 복음이 닿는 곳마다 이 여인이 이름이 기념될 것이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위기에 있을 때 사람들은 이건 누구 때문이다, 누가 잘못했다, 예. 네 생각이 잘못됐다 하면서 사랑이 식어져 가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 위기 속에서 이 잘못이 누구에게 있다고 말하기보다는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한 여인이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드렸어요. 이 페르시아 시대는 에스더라고 하는 여인이 사람들과 함께 금식기도함으로 인해서 민족을 살렸어요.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것이 그리 많지 않죠. 그러나 우리가 이 위기 속에 여인의 지혜를 얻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붙드는, 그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에스더 사건은요, 주전 6세기 하면 이제 6세기에 일어났던 가장 큰 사건은 주전 586년 유다의 멸망이죠. 예루살렘 멸망이죠. 이건 세계의 엄청난 쇼크였어요. 예루살렘 멸망하는 거. 그 6세기에서 늦어도 주전 5세기, 5세기에 일어난 일은 유다가 멸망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노예 생활을 하다가 다시 돌아오는 사건이었어요. 세계가 놀랬죠. 야, 사라졌던 유대민족들이 다시 살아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 엄청난 사건이었어요. 바로 그 어간에 일어난 일이 바로 에스더 사건이에요. 그 어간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 에스더 사건은 페르시아와 이스라엘 간의 민족전쟁이에요. 중국과 미국의 무역전쟁, 한국과 일본의 경제전쟁, 우리 그와 비슷하게 페르시아와 이스라엘 간의 민족 전쟁이 바로 이 에스더 사건이에요. 예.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는 어떤 사람들인가? 그건 지금의 이란 이라크의 후예들이에요. 이란 이라크. 선조죠. 페르시아는 이란 이라크의 선조예요. 예. 이란 이라크가 페르시아의 후예들이죠. 예. 그러니까 이 이란 이라크 사람들은 자부심이 큽니다. 우리가 한때는 세계를 제패했다. 예. 아주 자부심 있는 사람들이죠. 예. 성격이 다혈질이고 진취적이고, 예. 도전적이고 용감한 사람들이 바로 이란 이라크 사람들이죠. 근데 너무 용감해서 요즘은 세계를 갖다가 걱정시키죠. 뭐 IS라든지 이런 테러 집단들이 이 이란 이라크 사람들의 주도에 의해서 많이 발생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보니까 페르시아의 수도 수산궁에 사는 유다인들에게 엄청난 위기가 찾아왔어요. 한 민족이 몰살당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그 배경은 우리 성도들이 집에 가서 에스더를 쭉 읽어보시면 아, 이런 이유 때문에 유다 사람들이 멸망하게 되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이 짧은 시간에 그런 내용까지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어쨌든 이 페르시아의 수도인 수산궁에 사는 유다인들이 이제 다 죽게 된 거예요. 근데 모르드개는 이 일이 일어날 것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하여튼 예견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조카 에스더를 페르시아 궁의 궁녀로 들여보내는 거예요. 예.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자기 사랑스러운 조카인데 그 조카를 페르시아 궁의 궁녀로 들여보내. 뭐 자기 나라 궁의 궁녀고도 아니에요. 남의 나라의 궁녀로 들여보내야 되는 그 마음을 오죽 아팠겠어요. 그러나 에스더가 궁녀가 되는 것은 그것은 자기의 영예를 위한 일이 아니라 나라를 위한 길이고 민족을 위한 길이고 그건 자기 가족을 위한 길이었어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나만을 위한 거 아니죠. 예. 나 개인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민족을 위한 길이요, 교회를 위한 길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길이요, 예? 또 우리 가정을 위한 길이에요. 내 후손을 위한 길이고 내 자녀를 위한 길입니다. 예. 뭐 나 한 사람 뭐 건강하고 나 한 사람 뭐 천국 가고 그러기 위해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죠. 예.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 모두를 위한 것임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조카 이 연약한 20살도 안 된 이 에스더를 궁녀로 들여보내기 때문에 모르드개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에스더가 신앙으로 무장하는 길이에요. 신앙으로 무장하는 길. 예. 성도 여러분, 내 자녀가 부모의 손에서 떠날 때 우리 부모가 해줘야 되는 것은요, 그 물질도 아닙니다. 내 자녀가 신앙으로 무장하는 거. 그럴 때 그 사람은 나라를 구하기도 하고, 또 교회를 구하기도 하고 사람들을 구하기도 하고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모르드개는 이 에스더를 키울 때 오직 신앙으로 무장시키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페르시아의 궁에 가서 너를 도울 사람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 그걸 철저히 교육시키죠. 에스더는 삼촌 밑에서 오직 신앙으로 사는, 신앙을 배워온 여인이에요. 우리 이 에스더서를 읽다 보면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안 나와요. 성경 읽어보세요. 다른 책들은 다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에스더서 한 곳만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에스더서를 파님 엘로힘, 그래서 숨어 계신 하나님, 드러나지 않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사람들이 하나님을 몰라요. 그런데 이 유다 백성이 구원을 받아. 페르시아 사람들에 의해서 다 멸절당할 뻔했는데 멸절당하지 않고, 자기들이 멸절당하지 않고 자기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멸절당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게 뭐지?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는데 하나님의 역사로 자신들이 구원을 받아요. 그래서 에스더서가 정경으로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없지만 드러나지 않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이 사건이기 때문에 에스더서가 성경에 들어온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오늘 우리가 우리 시대를 바라보면 사람들이 하나님 몰라요. 물론 아는 사람도 있지만 알더라도 기도하는 법을 몰라. 기도라는 단어는 알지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를 몰라요. 하나님이 계신 건 알지만 어떻게 하나님 믿어야 될지를 잘 몰라. 근데 우리 다음 세대에 가면 그들은 기도도 몰라. 기도라는 것도 모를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알 수 있겠죠. 그러나 또 그 다음 세대 가면 그 사람들은 정말 이 페르시아 유다인들처럼 하나님의 이름조차도 모를 거예요. 근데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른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은 아니죠. 우리가 저 북한에 가면 지하에서 하나님 섬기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드러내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거나 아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안 계신 건 아니죠. 그래서 그걸 파님 엘로힘 그래요. 파님, 나타나지 않는 하나님, 숨어 계신 하나님, 드러나지 않는 하나님. 에스더서와 똑같은 거죠. 우리가 저 이란, 이라크가 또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릅니다. 물론 소수가 하나님 믿는 드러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몰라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거예요? 아니죠. 하나님 계시죠. 계시지만 다만 사람들이 모를 뿐이에요. 그들에게 있어 하나님은 파님 엘로힘, 숨어있는 하나님, 드러나지 않는 하나님이시죠. 바로 에스더 시대 이 수산궁 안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몰라요. 기도할지도 모르고 예배할지도 모르고 하나님을 찾을지도 모르고 하나님 앞에 나올지도 모르는 거예요. 다 선이 그어져 있어. 이 하나님에 대하여 선이 그어져 있어요. 세상에서는 경계가 없어요. 이 사람이 하나님 백성인지 세상 백성인지 경계가 없어요. 잠언서에 보니까 너희는 경계를 무너뜨리지 말라. 경계를 무너뜨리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세상과 하나님 경계가 딱 서 있어야 되는데 이 경계가 무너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경계가 없어야 돼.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을 가까이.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권면하기를 너희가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가까이 해야 돼. 선이 그어져 있으면 안 돼. 세상에 대해서는 선이 그어져 있어야 되지만 하나님에 대해서는 선이 그어져 있으면 안 돼. 근데 오늘 이 에스더서를 보면 수산궁에 있는 유다인들은 반대예요. 거꾸로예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선이 다 그어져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를 뿐더러 부르지도 아니하고 예배도 드리지 아니하고 기도도 하지 아니하고 다 선이 그어져 있어요. 세상에 대해서는 이건 막 이게 세상 백성인지 하나님 백성인지 선이 안 그어져 있는 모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지금은 아니지만 우리나라도 보면 이제 이게 한 세대가 흘러가고 다음 세대 넘어가면 이게 하나님의 이름을 알까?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법을 알까? 예배하는 법을 알까? 걱정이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들은 무엇을 하시며 살아가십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세상과는 경계가 딱 서 있고 이런 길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이 시기에 궁녀로 발탁이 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에스더서 1장을 딱 보면 어떤 이야기부터 시작되냐면 다른 책과는 달리 페르시아의 이야기가 먼저 나와요. 다른 이야기는 전부 신앙인 이야기, 유대 나라 이야기부터 나오는데 이 에스더는 페르시아 이야기부터 나와요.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페르시아의 왕 와스디가 폐위되는 사건부터 나옵니다. 이 사건이 왜 이거부터 나오는가 우리가 보면 연결시켜 보면 이때는 왕후가 제 힘을 발휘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신하들이 더 힘이 있어, 왕후보다도. 그래서 페르시아의 법은 왕 외에 모든 남녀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을 죽이는 법이야. 왕에게 잘못 보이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후도 소용없어. 왕후라는 이 직함도 소용이 없어. 왕에게 잘못 보이면 죽는 거예요. 근데 모르드개는 이 에스더를 왕후가 되게 하는데 1등 공신이 됐죠. 오늘 성경도 보니까 야, 네가 왕후 아니냐, 좀 말 좀 해보라 그러잖아요. 근데 에스더는 답답했어요. 내가 왕후가 돼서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뭔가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아무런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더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 4장 11절 보니까 페르시아의 법이 남녀를 막론하고 왕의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왕에게 나아가면 죽이는 법이다. 그런 법이었어요. 우리 12절 말씀 보니까 그가 에스더의 말이 뭐예요? 요약하면 삼촌, 나는 왕후지만 왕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 내가 말해봐야 소용이 없어. 그게 에스더의 말이었어요. 그렇지만 내가 한 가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하나님을 붙드는, 내가 죽기 살기로 정말 하나님 붙들겠습니다. 삼촌도 좀 백성들을 모으고 심지어 수산궁 안에 있는 모든 가축들까지 다 모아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붙들십시다. 하나님의 이름을 붙듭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도 모르고 어떻게 기도하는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우리가 모여서 함께 금식하며 기도합시다. 이것만이 우리 민족의 사는 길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걸 보시죠. 성도, 이 에스더의 말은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 들려주신 음성이에요. 일본과의 경제전쟁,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어요? 나라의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길이 뭐가 있겠어요? 없어요. 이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에요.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위해서 한 여인이 옥합을 깨뜨렸듯이 우리도 귀한 믿음의 옥합을 깨뜨려야 돼요. 이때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런 말합니다. 야, 네가 가만히 있으면 너 혼자 수산궁에서 너 혼자 왕후라고 해서 목숨을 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네가 가만히 있으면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일본과의 경제전쟁 하면 나와 상관이 없어. 나는 뭐 이렇게 살다가 나는 뭐 괜찮아. 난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가장 무서운 적은요, 개인주의, 개인주의. 나와는 상관이 없어. 나는 영향을 받지 않아. 나는 왕후야. 뭐 유다 백성들 뭐 죽는다고 해서 설마 나까지 죽이려고. 그런 개인주의적인 생각이 가장 무서워요. 그거는 자기를 망치는 일이요, 자기 집안을 망치는 일이요, 민족을 망치는 길이죠. 우리 일본과의 경제전쟁 가운데 있는데 나는 괜찮아, 나와는 상관이 없어, 나는 뭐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아, 이런 개인주의적인 생각, 이것이 나라를 어둡게 만드는 거죠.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나의 옥합을 어떻게 깨뜨릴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남을 대접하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우리가 이때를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 하나님을 붙들 때, 에스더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함께 우리가 합심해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의 역사 나타나는 거죠. 세례 요한이 그러잖아요. 너희가 왜 세례받느냐? 너희 삶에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서다. 우리가 왜 성령 받아야 되느냐? 우리 삶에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왜 기도해야 합니까? 우리 삶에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노인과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에 결론을 보면 에스더는 민족의 위기를 바라보며 구경만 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경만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에스더가 민족을 구하는 과정을 이렇게 살펴보면, 첫째는 페르시아의 죽이는 법 때문에 잠깐 멈칫해요. 주저하죠. 왕후라는 권한을 가지고도 정말 아무런 어떤 영향력을 나타낼 수 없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절망과 주저와 포기, 그런 거 하려고 하다가 이제 도전을 받죠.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겠다. 금식 기도하며 이 사회에, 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르는 이 페르시아 사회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안 계신 것이 아니라 숨어 계실 뿐이다. 이제 하나님께서 드러나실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하자. 성도 여러분, 민족의 위기에서 벗어나는 것보다 더 시급한 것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세상에 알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안 계시는 것이 아니라 숨어 계실 뿐이다. 이제 하나님은 드러나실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선하는 신앙을 가져요. 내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모든 위기에서 벗어나는 지혜는 우선순위가 예수 그리스도께 옥합을 깨뜨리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죽이는 법을 무시하고 왕 앞에 나아가죠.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왕이 수산국에 있는 모든 유다 민족을 살리는 쪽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는 그 신앙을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려, 오직 하나님이라는데 오직 하나님. 우리 삶의 지혜는 오직 하나님. 내가 일어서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님. 내가 이 세상을 승리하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님. 그 얘기예요. 그 얘기. 우리 성도들이 이런 에스더의 신앙적인 태도를 가질 때 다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그 말이 뭐냐면 에스더와 같이 오직 하나님, 오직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마음을 갖는 사람은 복이 있다. 천국을 소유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죠. 우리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때 이 선을 우리가 긋는 사람이 참 많아요. 나는 더 이상 하나님께 빠지지 않겠다. 나는 주일 아침 딱 한번 요만큼 더 이상은 난 빠지지 않아. 딱 선을 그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 주야장차 고만 나와요. 위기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주일 3일 저녁 금요 아침 난 요만큼만 하나님께 빠져. 난 더 이상 빠지지 않아. 사랑하는 성도, 내가 바쁜 생활 속에서 신앙생활 하다가 이렇게 위기가 빠지면 그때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는 위기를 느끼지 못해서 내 삶의 스케줄에 우리가 의지해서 내가 하나님을 섬겼지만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이 민족이 살 수 없고 교회가 살 수 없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은 나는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야 되겠다. 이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신앙의 무장이 필요한 때이죠. 이런 때도 우리가 선을 그으면 안 돼요. 그러면 너와 아버지 집이 함께 멸망할 것이다. 선을 긋지 말라. 지금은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페르시아 시대에는 하나님의 단어를 모를 정도로 자기중심적이고 개인주의적이에요.
너무나 자기 중심적이에요. 개인주의적이에요. 그 힘으로는 민족을 살릴 수 없는 거예요. 이걸 무너뜨린 것이 에스더예요. 죽으면 죽으리. 오직 하나님. 지금은 오직 하나님께 매달려야 되는 시기. 지금은 하나님께 대하여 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는 그런 때임을 에스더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나고 하나님 숨어 계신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내고, 내가 죽은 게 아닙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일하마, 너희를 위해서 너희를 살리마, 민족을 살리마, 하나님의 나라를 왕성케 하마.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내는 거죠. 우리 믿음 생활하면서 가장 기쁜 때가 하나님을 볼 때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볼 때예요. 아, 그렇지. 하나님 계시지. 그래, 하나님이 숨어 계시는 것이 아니었어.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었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는구나. 하나님의 이름을 몰랐던 유대인들이 에스더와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금식하고 매달릴 때 하나님은 자, 내가 여기 있다 나타나셔서 유다의 모든 적들을 다 아비월 13일 14일에 모든 적들을 다 물리치시죠. 다 죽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 하나님을 불러내는 신앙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스더와 함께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께서 이 세계 민족 가운데 어느 민족보다도 이 한국 민족을 위해서 오셔서 자기를 드러내시는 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한국 땅에 있는 모든 하나님 백성들의 신앙을 통해 이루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하여 선을 긋고